여기 있네? 와, 생긴 거 막 개무섭네. 바늘총이요? 그래도 광분이라면? 아무리 그래도 저놈이 광분 상태라면? 쟤 왜 저래? 지금 나 보고 있는 거야? 와, 사거리가 그렇게 안 길던데? 벌써 날 봤다고? 성인이요? 네, 아직. 아, 됐어요! 선생님, 뭐 어떻게 된 거야? 야, 이게 커졌냐. 작고 귀여웠는데. 어? 아, 작고 귀여웠는데. 막 못생겨졌어. <laughs> 요만하고 좋았는데. <laughs> 아, 아. 의미 있는 일을 하다 새로운 열정을 개발했습니다. 어, 요리 식사에 대해 배우기에 초점을 맞추고 싶습니다. 어, 그거 좋지. 어떻게 성장할지 선택하세요. 어디 보자. 일단 알겠어. 어디 눌러볼까? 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두 개 중에 하나 불을 붙이라고요? 아, <laughs> 예술, 조리? 아, 조리로 가자. 와, 조리 쌍불이다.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아, 뭐야? 이딴 게 떴어, 다. 그나마 다정다감인가? 피해갈망 다정다감? 괜찮은데? 아, 이왕이면 강인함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네. 그, 숙면 가면 참 좋겠는데요. 왜냐면 많이 자니까, 얘가. 음, 그나마 이 중에 제일 좋은 게 다정다감밖에 없는걸? 에이씨. 음, 그쵸. 네 개 중에 하나 고르라면 뭐 다정다감이지. 이것도 자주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확인. 이러면 다정다감의 조리 쌍불인 임시 퍼리가, 어, 성체 퍼리가 되었네요. 얘를 제가 입양을 해온 애거든요. 어. 아니, 밥이 <laughs> 모자라. 아, 뭔가, 뭔가 힘 지금. 그러니까 얘네들 먹여 살린다고 모자라, 모자란 것 같다라는 건 이제 알겠는데, 이거를 해줘도 모르겠지, 이거를? 너무 많어. 그리고 이 정도까지 혈액팩 필요 없어, 이제. 너무 뭐가 많아요. 애들을 좀 물갈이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디 보자. 음, 광희 종속성 부족. 이, 이놈들, 이 똥, 똥 뿌리는 놈들이고, 이놈이랑 이놈. 너도 똥쟁이니? 새놈 다 팔아야겠다, 이거. 웨이스터. 너무 필요가 없다. 옷도 그냥 그대로 가지고 가. 베낄 것도 없을 것 같아. 얘네들 먹여 살리겠다고 기지가 잘 돌아가질 않네요. 아, 못 일어나네, 마취 중이라? 음. 이 녀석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뜨면 바로 버리는 거고, 안 뜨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야, 일어나, 너 가야 돼! 이 친구가 무력화됨인데, 음, 뭐 때문에 그럴까요? 뭐 요런 것 때문에 그럴까? 통증이 심해서? 제 생각에는 일어날 수 있을 거라 보거든요? 피니야, 얘 밥 좀 먹여줘.
짠. 일어날 수 있죠? <laughs> 뭐가 됐든 고주스를 먹이면 다 일어나더라고요. 잘 가. 잘 가. 네. 아, 고주스가 히-, 부족해서 그랬던 거야. 어, 고주스 먹이니까 바로 일어났죠? 잘 가. 방금 뽑은 거 얘지? 너도 잘 가. 무력화됨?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아, 될라나? 고주스 먹어볼래, 너도? 방금 유전자 뽑아가지고 저러는 건데 얘도 될라나? 너도 잘 가. 이제 웨이스터 다 필요가 없어. <laughs> 벌떡! 잘 가! <laughs> 고주스, 고주스 굉장히 힘이 좋죠, 애가. 아주 훌륭한 친구라니까, 고주스. 마셔봐, 마셔봐. 일단 잡숴봐. 너무 맛있지? 저런. 곤충을 결국은 다 잡아야 되는 거네? 다 잡고, 네. 상단 구성으로 빠져나오는 거 아니면 안 되는구나. 요, 수면. 수면은 웨이크업 드시면 되고. 아, 왜요? <laughs> 아, 이게 약물 과용은 또 뜨는구나. 아니, 이거 면역 띄워놨는데? 면역이라며. 단순히 중독만 안 되는 거였어. 이것도 중독만 안 되는 거지? 아, 너무하네. <laughs> 그니까 면역인데 왜 과용이 뜰까요? 면역도 과용이 뜨나? 아, 이거 대손인데. 큰일 났다, 야. 스타팅이 저렇게 뇌가 반토막 나면 안 되는데 벌써. 회복 혈청을 어떻게든 구하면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와, 오십 퍼센트 됐어. 그니까 이럴 거면 차라리 내성이라 해야지 면역이라고 어떡하냐 이거. 아, 야 너무하네. 얘 어떻게 된 거야. 내 뇌 어디 갔냐고. 우리 투근접 중 하나가 이게 인간이 아니게 되어버렸다고. 얘는 어디 밖으로 못 나가겠다. 항상 집 근처 어딘가에만 있으시라고 해야지. 어, 잠깐만. 아, 짜자리들도 다 데리고 왔네. 야, 이거 어디 깜짝이야. 야, 큰일 날 뻔. 짜자리들아, 일로 와봐요. 다 어쨌든 집으로 돌아와. 이상한 데 있지 말고. 맞다, 짜자리들, 쪼꼬미들. 큰일 날 뻔. 얘는 저렇게 되면 저 뇌를 어떻게 고치기 전까지는 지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고, 진짜 그냥 이거 부리는 용도로밖에 못 쓰니까. 네. 정말 이거 메카 부리는 용도 그거 아니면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얘가. 아, 메카 토템. 그러니까 말이야. 결국 토템이네, 토템. 그쵸. 이 토끼 여우의 이 뚜껑 진짜 너무 귀엽죠. 아, 스타팅 똥 됐어. 약물 피해 에바지. 이게 뇌가 그렇게 되면 딴 데 만약에 뭐 폐 다른 이런 곳이었으면 갈아주기라도 하면 되는데 뇌가 걸리면 어떡하냐 이걸. <laughs> 큰일 났다. 아, 뇌 능률. 아, 네. 저번에도 스타팅 뇌가 어, 그 십분의 칠 이렇게 돼가지고 한참 동안 힘들었는데 겨우 회복 혈청 구해서 어떻게든 저거를 했던 것 같네요. 어, 어깨도 혈청을 구해야지. 아니, 이게 심각하네. 면역이라고 하면서 면역. <laughs> 이거 아닌데? 아, 이게 맞나? 아포크리톤? 밀리터, 파이더. 어어, 별거 안 오는데? 우리 다음 단계 한번 가보자고, 이제. 얘는, 아, 정분창, 정분창이 될까? 어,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여기 있네? 와, 생긴 거 봐. 개무섭네. 바늘총이요? 독소가 주입된 장거리. 야, 무섭다. 콕 치고 진짜 빠르게 빠져야 돼. 콕 하고 콕 하고 폭 하고 표. 쟤만 어떻게든. 근데 메크 부활 비용이 뭐야? <laughs> 이상한 게 달려있다. 메크 부활 비용? 설명 좀 읽어볼까? 최근에 죽인 메크를 부활시킨 <laughs> 씨. 어... 그래도 광분이라면? 아무리 그래도 저놈이 광분 상태라면? 쟤 왜 저래? 지금 나 보고 있는 거야? 와, 사거리가 그렇게 안 길던데? 벌써 날 봤다고? 아, 그래? 아, 그래? 빨리. 빨리! 됐다! 야, 도망가. 아, 점프팩 good! 집으로 가세요. 어, 됐나? 라비레니아, 너 집에 가. 우리 보고 있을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 근데 뭐가 됐든 간에 이렇게 붙으면 뭐 없는 거 아니야? 그냥 붙으니까 허접인데요. <laughs> 아, 아, 개 썰리는, 개 털리는데? 아, 무드요? 얘가? 아, 아포그리, 크리톤 증오. 아, 왜 이 사람들이 죽어가는지에 대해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살인의 논리를 따릅니다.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와, 뭐야. 멘탈적으로 공격을 해오네. 오, 이야, 개무섭다. 근데 썰린다. 쟤네들 이제 금방 썰리고 우리 집으로 올 거거든요. 우리 쪼꼬미들 다섯 마리도 일로 오렴. 와, 뭐야. 졌어! 졌는데 지금 이거 뭐지? 야, 이엠피를 거는 거예요? 이만큼 정신적 공격하는 건가? 방금? 네. 초대형 광역 이엠피. 와, 단순히 이엠피인가 그냥? 와, 진짜 멋있다. <laughs> 아니, 메카, 아니, 메카놈들 개멋있네. Come on. 어그로 이쪽으로 끌리겠죠? 짜자리들 이쪽으로 오고 있죠? 귀여운 녀석들. 어. 네, 사격존이요. 어, 나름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아, 꽤나 화력도 잘 집중되고, 그리고 가까이 붙는 애들은 얘네가 일 차적으로 어그로 끌면서 몸빵을 해주거든요. 어디 가냐, 이거? 야, 니 어디가? 취소. <laughs> 잡았음, 잡았음. 저 어디가? <laughs> 이걸 이엠피를 뚫고 들어오네.
<laughs> 아니야! 이상하다! 너 어디 가냐? 아이, 그치! 이상하다. 지금 사람한테 어그로 끌렸다. 왜 그러는 걸까요? 모르겠습니다. 다들 이쪽으로 그냥 쑥 오던데. 얘네들 잡으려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들어와. 아, 이엠피 비켜, 그냥. <laughs> 정신 사나워. <laughs> 쟤네가 안 들어오잖아. 다 잡았니? 다 잡았네요. 이렇게 철의 의지 신중한 사수 이렇게 붙었네요. 불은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이 사격 이거 커버가 되고 빠른 학습가랑 쌍불로 커버가 될 거고, 어, 얘는 메카이터가 될 거니까 제작 일부러 쌍불 해놨고, 의학도 이제부터 키우면 되고. 아유, 의학은 지금부터 키우면 되지. 생검량이야. 너 할 수 있지? 지금 이제 의학 가능하지? 안 되네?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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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될걸? 돼! 이제 이것도 할 수 있어, 얘가. 그리고 다리 좀 뜯어줘. 어, 이거나 하나 하고 놀아, 응. 열세 살에 더 똥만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오화둥둥 이렇게 키우는데? 한 방에 오 등급이요. <laughs> 이게 불이랑 빠른 학습가인가? 와우. 영에서 한 번에 오까지 올라갔다고? 만 구천오백팔십이 올랐다고? <laughs> 만 구천 몇이요? 이야, 다리 한번 뜯었는데 그걸로 엄청난 이득을 보았구나. 어, 키울만하네. 금방 키울 수 있겠다. 미쳤다. <laughs> 애가 진짜 빨리 배우나봐요. 미쳤다. 다음날 또 하나 뜯고 그래야겠다. 그치? 다음에는 뭐 손일? 손할래? 의족할래? 너 하고 싶은 거 하면 될 것 같아. 의사가 될 재능이 있구나.